안녕하십니까. 스페인어 하는 아저씨 ProfeMun입니다. 요번에 이제 공부할 내용은 뭐냐면 재귀동사입니다. 재귀동사, 여기서 다른 표현으로 제가 밑에 표기를 해놨는데 뭐라고 표기해놨습니까? Verbos con se. 자, se는 뭐죠? 재귀대명사죠. Me, te, se, nos, os, se가 되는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죠. 그죠? 자, 이런 형태들이 어떻게 되는 거냐? 또 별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냥, 그냥 넘어가 볼게요. 그리고 이 단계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 형태들을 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 단계에서 헤매시면 이제 곤란하거든요, 사실. 기본적으로 자, se가 들어가는 것들 llamar 동사 한번 볼까요? Llamar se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Me, te, se, nos, vos, se. 자, me 하면 me llamo, te llamas, se llama, nos llamamos, os llamáis, se llaman. 많은 분들이 이 se를 갖다가 좀 희한하게 헷갈려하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Gustar 같은 형태로. 왜냐하면 me, te, le 하고 gusta잖아요. 이거를 힘, 헷갈릴 필요가 없는데 왜 헷갈려 하는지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보세요. Me 일 인칭, 동사가 뭐, llamo 일 인칭이죠. 그러면 그냥 동사 원형이 뭐가 됩니까? Llamar se가 되는 거고요. 얘는 뭐죠? Me 몇 인칭? 일 인칭. Gusta 삼 인칭이죠. 그러면 le가 되는 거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되게 간단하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형태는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이것들이 어떤 의미로 사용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간략하게 살펴볼 겁니다. 그래서 오늘 강좌는 되게 빨리 끝나요. 자, 재귀대명사와 함께 변화를 하는 동사가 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그죠? 조금 전처럼 그렇게 동사 변화를 하는 게 있고요. 이 동사 변화가 궁금하시다고 하면 자, 속성 스페인어에 제가 올려놓은 그 강좌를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재귀대명사와 함께 쓰이는 동사가 있습니다. Me, te, se, nos, os, se와 같이 쓰이는 애들이 있는데, bañarse, levantarse, acostarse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애들 중에 재귀동사라고 불리는 동사가 따로 있습니다. 사실은. 이때는 뭐냐면 주어의 주어와 목적어가 일치하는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뭐냐면 자, duchar가 뭡니까?
자, 샤워시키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내가 나를 샤워시키면 뭐가 돼요? echarse, 내가 샤워하다 되는 거죠. 자, lavar가 뭡니까? 씻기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내가 나를 씻기는 게 뭐예요? lavarse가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peinar 있죠? Peinar가 뭐예요? 빗질하다는 뜻이거든요. 내가 나를 빗질하면 peinarse가 되는 거죠. Vestir는 옷을 입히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내가 나한테 옷을 입히는 게 뭡니까? 내가 옷 입는 거죠. 그죠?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재귀대명사와 사용하는 모든 동사들이 다 재귀동사인 것은 아닙니다. 특히 제일 대표적인 게 뭐냐면 quedarse예요. 그리고 casarse도 있지만 quedarse입니다. 물론 이것들은 동사 원형 자체를 그냥 외워두시는 게 제일 속편합니다. 자, casarse 뭐예요? 결혼하다. Llamarse 뭐뭐를 불리다. Llamar도 뭐뭐를 부르다 혹은 전화하다라는 뜻이거든요. 내가 나를 부르는 형태니까 내 이름이 되는 거예요. 근데 quedar는 좀 독특합니다. 왜냐하면 quedar라는 동사, 보통 다른 동사 llamar 같은 경우는 부르다, 누구누구를 부르다, 목적어를 가지는 동사, 이제 좀 어려운 말로 하면 타동사라고 하는데 quedar는 기본적으로 자동사예요. 자동사 뭐냐면 목적어가 필요 없는 동사거든요. 머물다 혹은 남다, 어울리다 뭐 이런 뜻인데, 근데 이게 se하고 같이 붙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머물다라는 뜻이 돼버립니다. 자, 그렇게 좀 생각을 해 주십시오. 그래서 모든 것들이 다 재귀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자, 재귀대명사가, 아, 재귀동사가 아닌 경우 대명사가 오는 경우와 상, 경우와 없이, 아니, 대명사가 없이 사용할 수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자, ella se pinta los labios 해도 되고, 되겠고, 혹은 ella pinta su casa. 자, 차이를 아시겠죠? 그녀는 자, pintar 동사 칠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los labios, 뭐 입술을 칠한다니까 뭐가 돼요? 입술을 바른다는 뜻이 될 거고요. 근데 ella pinta su casa. 자, 자기 집을 페인트 칠한다 할 수도 있다. 이런 뜻이 되겠고요. 자, él se acuesta a las diez. 자, 이거는 그냥 크게 의미를 두지 마시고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사 번하고 사 번의 이 의미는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요. 그냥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오 번만 좀 신경 써서 봐주십시오. 뭐냐면 어, 명령형이거나 동사 원형 혹은 현재 분사형. 자, 동사 원형, 현재 분사 또는 긍정 명령형으로 사용할 때는 동사 뒤에 붙여 써라. 그 목적격 대명사 할 때하고 마찬가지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callar가 뭡니까? 조용하게 시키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조용하다는 뭐가 될까요? Me callo, te callas 되겠죠?
Se calla 될 겁니다. 자, 근데 자, 명령형은 이 인칭 단수형, 아, 삼, 이 인칭이 아니고 삼 인칭 단수 형태를 가져와서 calla 해줄 건데, 너 입 닥쳐, 조용히 하려고 합니다. 너 입 닥쳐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 인칭이잖아요. 명령 가져왔어요. 그렇다면 뭐를 가져와야 돼요? 재귀대명사 가져와야 되는데 te를 가져와서 여기다 붙여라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러면 뒤에서 음절이 하나, 둘 늘어나죠. 그래서 cállate 찍어줘야 되고요. 그래서 동사 뒤에 붙여 써줘라 라는 겁니다. 이런 의미예요. 다른 건 아닙니다. Cállate por favor. 입 닥쳐라 제발. 뭐 이런 거, 이런 거고요. Por favor puedes callarte. Please 제발 puedes callarte 좀 닥쳐줄래요? 그 다음에 Miguel está duchándose. 미겔은 지금 샤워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요 두 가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냐? Miguel se está duchando 해도 좋습니다. 이렇게 하든가 아니면 위에 것처럼 duchándose 뒤에 붙여 쓰든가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할 거는 여기까지. 더 질문 있을까요? 어, 더 질문이 있으시면 좀 해주시고요. 어, se에 대해서 따로 이야기를 안 했거든요. 혹시나 여러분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으면 요거에 대해서 따로 강, 영상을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책 하는데 주력을 하고요. 아, 필요하시면 저한테 요청을 좀 해 주십시오. 예, 이상입니다. 더 질문이 있으시면 음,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스페인어 하는 아저씨 ProfeMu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